편의점에서 파는 쌀인데 이런 흑미, 현미 다 있는데 조금 더 비싼? 그런데 저는 결국엔 그냥 어, 평범한 쌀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. 하얀 쌀로. 그리고 여기에서 날아다니는 쌀. 이건 제가 빵을 만들 때 쓰는 여기 밀가루 어, 세 가지 종류, 단백질의 양에 따라서 이건 너겟, 치킨가스, 소시지, 어, 감자튀김, 냉동식품. 이건 제가 항상 쓰는 케찹 마니스, 인도네시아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소스. 하나는 어, sambal, 새콤, 달콤, 매콤. 여기 프랜차이즈 햄버거 가게 가셔도 케첩뿐만이 아니라 항상 sambal이 있습니다. 이건 이제 음, 조미료들, 어, 캔 어, 제품들. 이 마사코가 제가 항상 쓰는 chicken stock powder인데 진짜 자연스러운 맛있는 맛. 그리고 꽁치 고등어 통조림.